그럼 기자회견 여는 순서로 박주민 의원님께서 발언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 박주민입니다. kt 채용비리 관련된 수사가 한창입니다. 그런데 왜 채용 청탁을 한 사람들에 대한 수사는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는가라고 많은 국민들께서 의문도 표하시고 답답해도 하고 계십니다. 그런 가운데 최근에 현재 수사를 담당하고 있는 서울 남부지검장의 장인도 채용비리에 연루되어 있다는 사실이 드러나면서 아, 과연 수사가 제대로 진행되고 있는가에 대한 국민분들의 의문이 더욱 증폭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사건은 단순히 케이티라는 한 회사의 채용 비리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구직난에 시달리고 있는 우리 사회 청년들에게 좌절감을 안겨주는 일로서 매우 심각한 문제입니다. 오늘 이 자리는 kt 채용 비리의 철저한 수사를 촉구하는 차원에서 만들어졌습니다. 국민들이 납득할 수 있는 수준의 수사가 이루어져야 하며 그를 통해서 청년들에게 절망감이 아니라 신뢰 그리고 믿음을 주는 그런 사회가 될 수 있었으면 합니다. 이상입니다.